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휘스입니다. 자, 오늘도 또 새로운 게임 Day by Daylight, Dead by Daylight네요. 데이가 아니라. 네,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살인마를 플레이할 거예요. 살인마. 자, 그 중에서 저는 Trapper. 해본 지는 얼마 안 된 Trapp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pper. 자. 짠, 짠, 짠. 어서 들어오렴, 친구들. 오늘도 나랑 함께 놀자. 아, 놀아요. 자, 저는 이 랭크가 있네요. 랭크가 이십 랭크인데 굉장히 적은 랭크죠. 어, 육만 원이나 있었네, 나? 좀 찍을걸. 이럴 줄 알았으면. 아쉽네. 아, 시작해보자. 딴, 단, 단, 단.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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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자, 하는, 자, 오늘 하는 살인마는 Trapper, 일명 덕구라고 합니다. 네, 저도 얼마 한지 안 돼서 정확한 용어를 모르지만 덕구라는 초보자들이 하기 쉽다고 하길래 해보게 됩니다. 로딩이 조금 긴 편이에요, 이 게임은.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자, 한 손에 덫을 들고 있죠. 저 곰덫이라고 합니다. 아, 나 못 꼈나? 자, 일단 이동해 봅시다. 자, 이동하고, 자, 트랩을 설치를 해주고요. 우리 생존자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이 친구들? 친구, 어디서 지금 가만히 있어? 어? 친구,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친구, 어디가? 아빠 어디가요? 아, 친구, 어디가? 일단 저기에 사람 있다고 하네요. 저기 갑시다. 저기 가서 또 놀아주죠. 놀아봅시다. 계속 돌리고 있을 거예요. 아, 켜졌네? 저기 지나가고 있죠? 안녕, 친구. 안녕. 한 대 맞고 두 대 맞아. 친구, 이동을 좀 이상하게 했는데? 왜 이상, 이상하게 했어? 왜, 친구야? 자, 친구야, 걸리러 가자. 우리 함께 걸어주고요. 친구가 어, 또 어디 있을까? 이 친구들. 이 친구들 어디 있나? 일단 덫을 조금 가지러 가자. 중간에 구할 수도 있지만 친구들이. 그리고 혹시 구하러 올 수 있으니까 덫을 좀 설치해 봅시다. 이 친구들이. 자, 이렇게 덫을 설치하고요. 어, 이 친구들이 분명히 도우러 올 거예요. 예. 안 도우러 올 수가 없지. 어. 일단 캠핑을 조금 하다가 반 정도 지나면 좀 멀리도 가봅시다. 이 친구가 데린인가봐요. 데린이. 아, 저기 또 켜졌네? 아, 뭐 이렇게 빨리 켜, 이 친구들. 나 빨리 키면 내가 할 게 없, 할 게 없어지잖아. 없네요. 이동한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구하러 갔겠죠? 저기 가네요. 구하러 가네요. 네, 보이죠? 보이죠? 친구, 어디가, 어디가. 빨리 달리죠, 지금. 한 대 맞고. 친구, 어디가. 친구. 이게 이렇게 다 보이게끔 숨으면 어떡해. 어? 뭐 나 좀 제발 죽여주세요 하는 거랑 뭐가 다르니? 자, 저기도 바로 켜졌죠? 아, 친구야, 어딨어?
아, 구하러 갔겠네요? 아닌가? 친구야. 어디서 말이야. 어디서 말이야, 어디서, 어디서. 내가 이렇게 떡하니 버티고 있는데, 친구가. 아, 아, 아. 내가 걸리네? 친구, 미안. 좀, 매질 좀 당하고 싶어? 저기 있네요. 추적하죠? 일단 바로 다 올리지 않을게요. 어허. 자, 친구, 가자. 저 친구는 아마도 일어설 거예요. 네. 좀 멀리다가 하겠는데? 자, 저 친구 포기했죠? 하나 남았어요, 하나. 자, 걸리, 걸리. 왜 안, 안 걸어줘? 렉이다! 렉 걸렸다. 여기 누구 지나가는 거 본 거 같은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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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 친구만 쫓으면 이제 거의 올케 각이죠? 한 명 말라 죽을 것 같고. 자, 이 친구 또 데린이네요. 너무 빨리 쓰는데? 여기 근처에 있다. 한 명은. 잘 가. 아. 자, 이 친구부터 들어줄게요. 아쉽다, 친구. 아쉽다, 친구. 잘 버텼는데. 어, 친구. 이것도 한 명 잡으러 가죠. 자, 저 말라 죽어가는 저 친구를. 자, 이 친구 말라 죽어가죠? 아, 말라 죽어가는 친구. 고마워요. 여기까지 쫓아오고. 자, 너도 매달고. 이놈의 새끼고. <laughs> 미안해요. 어? 안녕. 못 뺀다. 못 빼, 임마.
자, 사망했죠. 저 친구도 잘 버티고 있는지 보도록 하죠. 왜 버티고 있죠, 친구? 이제 그냥 가 죽어도 돼. 친구야. 널 구하러 와줄 친구는 없어. 널 구하러 와줄 친구가 없다고요. 뭘 기대하는 거야? 응? 안녕. 크크크크. 자, 안녕. 자, 올킬입니다. 안녕. 아무도 도망치지 못했다. 잔인한 살인마. 자, 음흠, 좋아요. 자, 우리 잔인한 살인마는, 어, 다른 분들도 다 데린이었네. 전부 다 데린이었네. 왠지 너무 데린이더라. 나도 데린만데. 어? 자, 일단 한번 또 보고. 이거, 이게, 그, 뭐식이지? 이게 뭐 스킬 같은 거 찍는 거래요. 초반은 뭐 다 찍어야 되나봐요. 그런가 보죠? 막, 막 찍어요, 막. 네. 자. 되게 많네. 자, 십일. 자, 이제 그만 찍어. 딴 것도 찍을 거야, 나중에. 자, 여기에 뭐가 있죠? 덧 관련된 거 찍고. 스프링. 어, 퍼링도 뭐 찍어야겠네. 블러드 포인트 오십 증가. 자, 블러드 포인트를 많이 해야지 업그레이드 빨리 할 수 있대요. 난 잘 모르지만. 오싱! 기다려봅시다. 아, 이 즉처라는 게 있다는데, 즉시처형. 어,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살인마 할 수 있는 게 저 이렇게 나와있죠? 나머지는 다 돈 주고 사야 됩니다. 디엘씨. 이것도 원래 돈 주고 사는 건데, 네, 돈 주고 샀어요. 너스, 힐빌리, 레이스. 자, 이거 다 그 별명이 있더라고요. 얘는 덕구, 얘는 종구, 종을 들고 다닌대요. 얘는 톱구, 톱을 들고 다녀서. 너스는 여왕이라고 하고, 그리고 얘는 토끼를 가면을 쓰고 있어 토구. 얘는 돼지여서 그냥 피그 라고 합니다. 자, 레디하고. 너도 빨리 해 임마.
그래. 근데 다들 손에 뭔가 다 들고 있네? 이거, 필이 이거 다 내 거, 저거 다 부셔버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뭐라고 하죠? 이번에 조금 강력한 친구들인 것 같아요. 한 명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살인마가 되게 어려운 거래요. 살인마가 한 명도 못 잡을 수 있대요. 예. 보긴 쉬워 보여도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나는 잘 모르겠지만. 어, 로딩이 좀 길어지네요. 아, 우선 이번 판은 좀 고수들이 모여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 손에 저 공구상자를 다 들고 있어. 다 빨리 키려고 다들. 응? 빨리들 키려고 말이야. 어? 자, 바로 앞에다가 덫을 하나 설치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쉽게 걸리지 않아요. 보통 쉽게 걸리는 게 더 이상하죠. 자, 일단 어, 안개가 껴있네요. 지금 보니까 안개가 껴있는데 이러면 생존자 더 탁 찾기 힘들다는 거죠. 어, 이거 뭐 돌아간다. 근처에 있다. 이놈의 새끼 이거. 어? 어디가? 야, 그거 안, 안, 안 할 건데. 어, 아, 못 때렸다. 음, 이 녀석, 이 녀석. 내가 널 잡아줄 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친구야. 또 뭐 터뜨렸네요? 아, 자꾸 흔들지 마. 그만 흔들어. 안녕. 아, 저기 또 뭐가, 또 저거 뭐가 하고 있네? 어딨어, 친구? 저기 있네, 친구. 너, 안 보일 거야 생각하니? 어? 도대체, 뭐야, 이거? 어디가? 자, 한 명 이렇게 누워, 눕혀놓고요. 일단, 캠핑을 좀 해봅시다. 캠핑을 했다가. 어디 있어? 부셔 넣고. 안녕, 친구.
우리 걸리러 가자. 아, 구, 구출했네요. 잘 구출했다. 아, 그만해. 어, 이 친구 이거. 내가 말이야, 어? 구출도 했네? 치료도 했어. 어허, 이 친구들. 이 친구, 어디가? 날 두고 어디 가니? 어? 내 손에선 못 벗어난다. 벗어날 수가 없다. 요 녀석. 자, 두 번 걸렸죠. 세 번째 걸리면 뒤져요. 자, 잠식 당했어요. 저거, 저기 갈고리 튀어나오는 거 잠식이라고 하는데, 걸리면은 혼나요, 혼나. 또 구하러 오겠죠, 누군가? 구하러 와야지, 친구. 구하러 와야지. 자, 덕구니까 덫을 준비해 줍시다. 어딨어, 친구들. 야, 얘 죽어간다, 야. 음, 내가 캠핑을 한, 해줘야겠구나. 아, 고출! 이 사이에 고추를? 친구야, 난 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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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그래. 고쳐주마. 아, 이거, 이 친구들? 어디가, 이 친구들? 아, 반장 왜 이렇게 많아? 이 정도로 쫓아주겠어. 아, 너 진짜 가만 안 놔둘 거야, 너희들. 이들, 어디 있니, 다들? 어? 어디 있니?
어, 벌써 다 켜졌어. 다, 다 치료하고 큰일 났어. 한 명도 못 잡고 있어. 완전 큰일 났는데? 난 큰일 났다. 어딨니, 얘들아? 나 좀 찾아줄래? 어딨니, 친구들아? 어, 이 친구들 어디 갔어? 다들? 어, 난 초보라고. 난 초보라고, 친구들. 여기도 엄청 많이 돌아갔네? 어딨어? 다들 어디서 키고, 키고, 키고 하는 거야? 그만 켜. 아, 이러다 한 명도 못 잡겠다. 어, 망했어. 님들 망했어. 한 명도 못 잡겠다. 그 유명한 한 명도, 한 명도 못 잡으면 되겠다. 너라도 잡는다. 내가, 어, 아, 어디가, 어디가. 야, 너무 너 욕심부린 거 아니냐? 거기서 치료를 해? 감히? 야, 네 친구들은 널 버리고 갈 거야, 분명히. 널 도와주지 않겠지? 너 임마 두 번째 걸리네? 어디 보자. 너 매질 좀 한번 당하고 일단. 나 매질 한 번 더. 감히 말이야, 어? 여기 있다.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로? 안 쫓아간다. 내가 한 마리는 잡고 가.
한 마리, 이렇게 된 이상 한 마리는 잡는다. 한 마리는, 한 마리 잡는다고, 한 마리는. 너 그거 구하면, 구하면 너, 너 진짜 큰일 난다, 구하면. 어디가, 어디가, 씨. 너, 너부터 걸 거야. 자, 한, 자, 한 명, 한 마리, 한 마리부터 바로, 벌써 사망이죠? 넌 죽었어, 임마. 아, 못 잡았어. 일단 한 마리는 사망이 됐고요. 반대쪽 열고 있겠죠? 어? 아, 이 녀석, 이거 도망쳤죠? 나머지 한 마리도, 야, 가라, 그냥 보내줄게. 이 녀석! 자, 한 마리만 잡았습니다. 방금 전 같은 상황은 그냥 다 쫓고 막 그랬으면은 한 마리도 못 잡았을 거야, 아마도. 내 생각엔 그래요. 네. 자, 다들 다 대리마였는데 스킬이 어마어마하죠, 지금 다들? 나 하나밖에 없는데. 다들 왜 이렇게 스킬이 많은 거야?